어우. 반갑습니다. 장발돼지 장대남입니다. 이번 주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딱 이렇게 연휴가 겹쳐서 제가 아는 형님하고 같이 둘이서 스쿠터 타고 돌아다니면서 여행하고 재밌게 놀 생각입니다. <laughs>
야, 너 뭐야, 야, 머리 좀 잘라.
얼마만이야? 어?
아, 그니까 아유, 잘, 야, 인생이 너무 고단해 보이는데?
얼마만이에요? 아, 더 말랐어. 근데 그 사이에. 저요?
어.
아, 이 정도면 가볍지 이제.
아, 그래? 나쁘지 않아.
그냥 제 몸이에요 이제.
<laughs> 일로 오신대 아니면 와 있대?
봐봐, 가방 봐봐. 옷걸이 오는데 한 10분에서 15분 걸린대. 스쿠터 빌려가지고 한번 신나게 타보겠습니다. <laughs> 가자, 먹보와 뚱보 가자. 오, 밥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이야. 응.
완전 요즘식 도넛이네. 맛있다.
응. 겉옷 입어야겠다.
빡세다 이거. 춥긴 춥다. 오, 드디어 왔다. 와,
어우, 고생하셨습니다.
와, 고생하셨습니다. 죽겠습니다 진짜. 와, 엄청 넓다.
그니까.
이쁘다. 안녕하세요. 벌써 한잔하고 계시네. 나도 먹어야겠다.
그니까 우리 맥주 하나 할까?
저희도 마셔야겠.
맥주 한잔 하세요.
아, 네, 그래야겠어요.
이걸 겨울에 해야 되는데 이거 아직 7월이 아니라 다행이긴 하네.
와, <laughs> 저희 피자 주시려고 이 고생. <laughs> 그 빕스에 있던 화덕보다 좋아 보이지 않아요?
아, 네.
그치.
응.
거기는 그거잖아. 그냥 가스잖아, 사실. 응.
맞다, 거긴 그냥 가스구나.
야, 이렇게 하면 오픈 못해.
그렇긴 해.
그러니까 내가 막 다른 데 가면은 피자집 가면은 아니 피자 화덕 장작이라 해놓고 왜 가스를 떼는 거야 막.
네.
아, 이 사람 봐라 막 뻥치네 막 했는데 아, 이해가 <laughs> 잘 된 건가요?
아.
하고 그다음에 바지를 올리자.
와.
먼저 먹어요.
음.
같이 먹어, 같이 먹어.
맛있어.
같이 한번
잘 먹겠습니다.
먹방이냐고. <laughs>
와,
됐다. 그.
진짜 맛있다.
이거 불만 되면은 한 판에 이게
근 한 30년 하신 것 같은데요?
그래요? <laughs> 아니.
네, 능숙하신데 벌써?
지글지글 끓는 거 보이시나요? 치즈가 녹는 거 있죠?
와, 씨.
맛 한번 드셔봐요.
음.
여러분들 한번.
불맛이 나 피자에서.
음. 내가 실수했네. 맥주를 안 가지고 왔네. 너무 맛있는데요? 와, 여태까지 먹었던 게 가짜였네. 진짜 진하다.
근데 바로 여기 저기 원래 음식은 주방 앞에서 먹어야 제일 맛있잖아요.
아, 맞죠.
그 맛이야.
짜잔.
내가 나오는 거야?
네, 형이 나오고 있어.
아, 그래? 나가자고 이제.
하, 비가 온다니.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해장하고 비 맞으면서 스쿠터 좀 탈게요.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지.
저희 근처 카페에서 여유를 좀 즐겨보자고.
비 다 맞고? 비 오는 거 봐, 세상에.
세상에 와상에.
예, 즐겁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저 재밌었습니다.
잘 들어가시고요. 네, 조심해서 이거 내리고 가, 이거 내리고 가.
아, 맞다.
내리고 가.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가보겠습니다. 와, 미쳤나봐, 진짜. 비 맞으면서. <laughs> 재밌어요? <laughs> 와, 바다 무서운 거 봐, 지금. 생각보다 그렇게 춥지는 않네요, 또.
우리처럼 인생 하드코어하게 여행하는 사람 있을까? 딱 그런 거지. 지금 딱 오늘 뭐야 6월 5일 제주도에서 누가 가장 힘든 여행을 하고 있는가?
아, 오늘
어.
우리가 상위권이지, 일단.
그쵸, 그쵸. 우리 상위 한 5% 안에 들겠지?
저희는 세화에서 스쿠터 타고 지금 성산까지 와서 전에 있었던 뱅디 게스트하우스로 도착을 했습니다. 다행히 오후로 넘어가니까 비가 그친 것 같아요, 거의. 그래서 좀 이따가 저기 너티 클라우드라고 우도 땅콩 라떼가 있는데 그거 형이랑 같이 먹고 마시고 여기 좀 쉬면서 좀 술 한잔 하고 하겠습니다. 오, 변태 같아. 고마워요. 그래도 여기까지 놀러 와가지고.
아니지, 내가 더 고맙지.
뭐 드세요?
청포도?
청포도?
<laughs>
청포도 어제 먹었잖아. 어? 네, 이거 사서 선녀탕?
안 가.
왜?
<laughs>
근데
처음에는 그 상태였어.
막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하고 블루베리 스무디 같은 거 하면은 다 알아채가지고
어, 네, 블루베리 스무디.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구나. 그거 다시 한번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어.
뭐야, 그거 자꾸 올라가는데? <laughs> 올라가긴 한다.
어디까지 올라가?
<laughs>
어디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잘 주무셨습니까? 제가 밥이랑 국 떠드릴 거예요. 왕접시 잡으시고 반찬 담으세요.
배웠어요.
마팔 하셨어요?
그럼요. 아니 마팔은 아니고 일방적인 팔로우 당했는데
오, 이제 팔로우 안 하시면 돼요.
얘 나 떴다.
이 상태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차단할까?
아니, 그 상태로 놔두는 거예요 이제. 원래 그게 간지죠.
안 돼.
팔로우 없는 게 간지죠.
내 팔로잉보다, 그 뭐냐, 팔로워가 더 많아야 돼.
<laughs> 맞아요, 맞아요. 많아요, 맞아요.
아, 맞다. 인스타 숫자가 비슷하길래 봤더니 나보다 두 명이 적더라고.
형 저분보다 10년 더 살았는데 2명 차이예요?
응. 야!
<laughs> 괜찮으세요?
괜찮으냐고. 저기 상태 괜찮아. 컨디션.
숙취 하나도 없어요.
아이고.
근데 왜 이렇게 죽을 것 같지?
어제 <laughs>
제일 죽을 것 같아.
다행인데 얼굴이 갈수록 초췌해지고 있어.
어? <laughs> 그거는 <laughs>
그거는 화장을 안 해서. 아.
아유, 재밌었습니다.
물 한 잔
아이고,
네.
먹고 가야.
저희 가볼게요.
즐거운 여행 되세요, 우리 쌤들.
네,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응, 물 한 잔.
내가 먼저.
당연유서도 없냐?
아, 이제 따라서 형 드리려고 했지 이제.
아, 그렇게 표현하면 돼. <laughs>
<laughs> 근데 형 미안해하니까 제가 마실게요 그냥.
그래, 그래. 야, 인상 너무 좋은데?
와, 날씨 미쳤다. 그래, 원래 제주 바다가 이렇지. 어제는 아니었어. 너무 예쁜데 오늘?
나
안 보면 안 돼. 약간 이렇게 돌아서. <laughs> 이 머리 여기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까부터.
왜 이러는 걸까요?
왜 <laughs> 이렇게 세워지는 거야.
오늘 인스타 프사 하나 건지고 가야 돼.
맞아 맞아, 약간 그런 느낌.
야, 어깨 너무 쫓겨날 것 같아.
잠깐만 잠깐만, 그대로 있어요. 그대로 있어. 잠깐만.
다리 너무 이상해.
그죠?
이거 괜찮네. 빨리 보내줘. 현기증 나 프사하고 싶다고.
좀 이따 밥 먹을 때 보내드릴게요.
일단, 아, 그래, 그래.
원래 저기 뭐야 형이 컴퓨터 박물관 가자 그랬는데 월요일 휴무더라고요. 그래서 밥이나 먹으러 산도롱 갈 거죠?
그래.
산도롱 맨도롱 가겠습니다. 와, 너무 좋다. 날씨 봐, 미쳤다 미쳤어. 와. 오,
알겠어요.
맛있게 드십시오.
오, 이거지.
아,
이게 해장이지.
국물 근데 죽인다.
맛있어, 맛있어.
국물이 확실히 여기가 그 뻔하지가 않아가지고. 뭔지 알죠?
맛있어, 맛있어.
동남아 음식 별로 안 좋았는데 여기 때문에 좋아질 것 같아요.
뭐?
동남아 음식. 약간 동남아 향신료 느낌이 나는데 맛있어요. 그게 막 심하지 않고. 그지 않아요?
맞아, 맞아.
심하지 않아. 그게 좋은 것 같아요.
응? 나 자르다 말았나? 어때? 매콤해?
응. 청양고추처럼 엄청 매운 게 아니라 약간 매콤. 딱 뒤끝 없는 시원한.
네. 오. 여기? 아니, 누워있어도 되는 거야 이렇게? 오.
와, 자도 되겠다.
아, 너무 편한데 진짜? 와.
푸바한데.
갈게요 형. 안녕.
가고. 아, 들어가.
나가요. 네. 이렇게 저기 형님하고는 여행을 끝냈고요. 이 근처에 있는 게스트하우스 바로 지낼 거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버스 타고 8코스 시작 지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겠습니다.